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라이브 문을 엽니다. 코로나19가 확산하기 시작한 2월부터 지난달까지 상점 매출 얼마나 줄었을까요? 서울시가 분석 결과를 내놨는데 서울 소재 상점에서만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3조 2천억 원이 줄었다고 합니다. 힘들다 힘들다 했는데 이렇게 구체적인 수치까지 나오니까 상인들의 어려움이 더 실감이 가는 것 같습니다. 언제쯤 예전으로 돌아올지 알 수 없다는 게 더욱 힘든 상황이겠죠. 6월 4일 뉴스라이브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서울대병원 인근 주택가 주민들이 병원 직원과 환자들의 골목 흡연 피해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광진구가 보도 위 불법 주정차를 막기 위한 차량 진입 금지선을 도입했습니다. 운전자의 자발적 참여를 유도하는 방식입니다. GTX C노선의 환경영향평가 주민설명회에서 주민들은 발파소음과 진동 피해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민선 7기 2년을 맞은 김영종 종로구청장으로부터 지역 현안과 공약 성과, 앞으로의 계획을 들어봅니다. 클럽과 주점, 교회에 이어 회사 내 감염 사례도 늘고 있습니다. 중구 KB생명보험 집단 감염이 누그러드나 싶더니 이번엔 강남구 삼성화재 건물에서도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방역당국은 즉시 건물을 폐쇄하고 역학조사를 진행 중입니다. 자세한 소식 취재기자 연결해 살펴보겠습니다. 이주협 기자.
네, 보도국입니다.
네, 회사 내 감염 사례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는 강남구 삼성화재 건물에서 확진자가 나왔죠.
네, 그렇습니다. 확진자는 강서구에 거주하는 60대 남성으로 지난 1일 증상이 나타나 검사를 받고 2일 저녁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1일까지만 출근했고 확진 판정을 받은 2일엔 출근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방역당국은 해당 건물의 방역소독을 마치고 오는 7일까지 폐쇄합니다. 또 역학조사를 통해 확인된 밀접 접촉자 52명을 자가격리시켰습니다.
예. 이렇게 확진자가 계속 나오자 서울시가 중구에 경증 확진자를 위한 치료센터를 만들었다고요?
그렇습니다. 서울시는 중경증 및 무증상 확진자를 관리하기 위해 중구의 남산생활치료센터를 마련해 오늘부터 운영을 시작합니다.
예.
코로나19 사태가 길어지며 지속적으로 안정적인 운영이 이루어져야 하기 때문에 서울시 소유인 서울 유스호스텔에 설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예.
해당 시설은 100명에서 최대 150명까지 수용 가능하고 전문 의료진들이 24시간 상주하며 환자들의 회복을 돕습니다. 4일 0시 기준 서울의 신규 확진자 수는 13명으로 누적 확진자 수는 909명입니다.
같은 시간 기준 전국 누적 확진자 수는 전날보다 39명 늘어 모두 11,629명으로 조사됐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주엽 기자 수고했습니다. 코로나19 발생 상황 살펴봤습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지역경제 시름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강동구에서도 각종 지원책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코로나19에 대처하기 위한 강동구의 대응책을 정리했습니다. 박영찬 기자입니다.
강동구 코로나19 대응책의 핵심은 지역경제 활성화입니다. 먼저 강동구를 오가는 유동인구를 늘리기 위해 관내 공영주차장 18개소에 한해 1시간 동안 무료로 주차를 할 수 있게 하고 점심시간과 저녁시간에 한해 불법 주정차 단속을 완화합니다. 강동구 각 지역에 위치한 전통시장에선 일부 지역에 한해 종일 주차를 허용하며 시장 이용객의 편의를 제고할 계획입니다. 화물차와 택시, 택배 등 생계형 차량이 노상 주차를 할 경우에도 최대 30분간 단속이 유예되며 관광버스 등의 대형 버스를 운영하는 운전자들은 공영주차장 이용요금이 50% 수준으로 낮아집니다. 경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을 위한 세제 지원도 확대됩니다. 음식점 등 요식업 자영업자들에겐 1% 수준의 저리로 융자를 지원하고 부동산과 신용보증의 담보가 보장된 사업자에 한해선 무이자 대출 상품도 운용됩니다.
공영주차장 주차요금을 1시간 무료로 지금 운영하고 있고 주정차 단속을 완화해서 주차 지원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금리도 1.8%에서 0%로 인하해서 이자 부담을 낮췄습니다. 모든 가용 자원을 다 활용해서 코로나19 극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강동구는 20개 수준에 머물렀던 코로나19 관련 대책을 62개 사업으로 확대하는 한편 상권 활성화를 통한 강동구 지역 경기 부양에 행정 역량을 집중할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영찬입니다.
금천구가 지역 내 유치원과 각급 학교에 방역 마스크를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지원 대상은 금천구 내 52개 교육기관 재학생과 교직원 등 2만 1,000여 명으로 유치원과 초등 2학년까지는 KF80 마스크 1인당 5매씩, 초등 3학년부터 중고교생, 교직원에게는 덴탈 마스크 10매씩을 지급합니다. 이와 함께 등교 수업이 본격화된 만큼 학교 방역 인건비 지원과 학교 주변 다중이용시설 집중 방역 등을 실시하는 클린스쿨 사업 역시 집중적으로 진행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민선 7기가 시작된 지 어느덧 중반에 이르고 있습니다. 뉴스라이브에서는 취임 2년을 맞은 자치단체장들에게 지역 현안과 공약에 대한 성과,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을 듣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김영종 종로구청장 연결해봅니다. 구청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김영종 구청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삼선 구청장 임기가 어느덧 절반에 다다랐습니다. 최근 이 중간평가 성적표가 나왔죠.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가 주관한 기초단체장 공약 이행과 정보공개평가에서 최우수 등급을 받으셨습니다. 어떤 분야가 좋은 평가를 받았다고 보시는지요?
네. 예, 여러 분야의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우리 주민들과의 소통 부분에서 아주 좋은 평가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종로구는 제가 공약한 내용들을 87명의 주민들이 모여서 우리 약속을 얼마만큼 잘 지키고 있는지 또 공약이 잘 이행되고 있는지 서로 소통하면서 평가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네.
바로 이게 주민 소통 분야에서 좋은 평가를 아주 잘 받은 것 같습니다. 예.
예. 전국 지방자치단체 평가에서도 지난해 종로구가 자치구 부문 5위에서 2위로 상승했는데 이 종로의 어떤 부분이 나아졌다고 평가하시는지요?
네네. 그것도 우리 특히 지역경제 분야에서 좀 좋아진 것 같고요.
예.
두 번째는 우리 평생교육 차원에서 많은 시민들이 평생교육에 참여하고 바로 그런 것들이 원인이 어디일까 이렇게 볼 때에 아마 도서관을 10분 거리에 좀 많이 만들게 되어서 더 많은 시민들이 참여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예, 그렇군요. 소통과 경제 부분에서 좋은 평가를 받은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좀 지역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낡은 종로구청사를 새로 짓는 통합청사 건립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예, 예.
현재 어느 단계까지 와 있고 앞으로 어떤 단계들이 남아 있습니까?
예, 우리 종로구 청사는 정말 구청이 개청한 이래 아직까지 한 번도 신축을 해본 일이 없습니다.
네.
새로운 건물을, 나무 건물을 얻어쓰고 또 얻어쓰고 이렇게 되는데 바로 지금 쓰고 있는 종로구청 청사는 1938년도에 지어진 수송초등학교 건물을 지금 쓰고 있고요.
예.
부족한 부분은 새로 증축돼서 쓰고 있는데요. 벌써 한 50년씩 된 건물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진도 제대로 안 돼 있고 또 여기서 저기서 비도 새고 또 오래되고 낡아서 또 시민들에게 아주 불편한 그리고 함께 근무하고 있는 우리 직원들도 여간 불편한 그런 상태인데 거기에다가 서울시 소방본부가 또 우리 종로구 소방서 자리로 함께 온다고 그래서 소방안전센터와 함께 소방본부를 같이 건축하게 되었습니다.
네.
지금 거의 준비가 완료되어서 이제 건축 설계를 국제현상설계에 의뢰를 해서 지금 이제 모집 중에 있습니다.
예.
네.
그렇군요. 예. 신청사가 마련되면 주민들의 편의성도 높아질 것 같습니다.
자, 이 코로나19 확산으로 이 주민들의 불안이 어느 때보다 큽니다.
네네.
관광산업이 발달한 종로구의 지역 상권도 타격이 심각한데 물론 자치구만의 노력으로는 한계가 있겠지만 어떤 대응책을 갖고 계시죠?
글쎄 저희 구에서 따로 대응을 한다는 게 참 어려운 일이죠.
예.
그렇지만 많은 우리 지역 주민들이 고용을 좀 유지할 수 있도록 여러 부분에 또 주민들이 함께 노력하고 있고요.
네.
또 요즘에 국가 모든 국민에게 주는 재난지원금을 통해서도 지역 경제가 살아날 수 있도록, 지역 상권이 살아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또 하고 있지요.
예.
거기에다가 우리 서울시에서 이번에도 소상공인에게 2억 미만의 소상공인에게 지원해주는 우리 지원금도 지금 지급하는 중에 있어서 바로 이런 것들이 우리 지역 상권을 살리기 위한 노력이다 이렇게 보고요.
예. 네.
특히 코로나 이 사태가 빨리 종식될 수 있도록 또 우리 주민들의 많은 협조와 노력으로 이 종식이 된다면 우리 종로는 관광지로서의 역할과 함께 지역 경제가 많이 살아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자, 말씀해 주신 대로 이 정부와 민관이 함께 이 코로나를 이겨내기 위해서 노력해야겠죠. 자, 이 앞으로 남은 임기 동안에 종로구를 어떻게 이끌어갈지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저희 종로구는 전통의 도시입니다. 모든 분야 역사, 문화도시, 예술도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바로 지속 가능한 정체성을 잘 유지하는 그런 도시를 만들어야 된다 생각하고요.
네.
또 궁극적으로는 사람들이 아주 행복하게 더불어서 잘 살아갈 수 있는 갈등 없는 우리 종로구를 만들기 위해서 구청장 일 열심히 할 계획입니다.
네. 추진되고 있는 사업들 남은 2년 동안 잘 마무리되길 바라겠습니다. 구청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모두 행복하십시오.
네. 자, 민선 7기 절반을 맞이해 김영종 종로구청장 연결해봤습니다. 서울의 한 대학병원 인근 주택가 주민들이 흡연 문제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병원 직원이나 환자, 인근 주민들까지 골목으로 들어와 담배를 피우기 때문인데 해당 도로 일부 구간은 올해 초 금연구역으로까지 지정됐지만 흡연 행위는 좀처럼 근절되지 않고 있습니다. 지혁배 기자입니다.
서울대학교 병원 후문 옆 약국거리입니다. 올해 1월부터 골목 시작점부터 190여 미터 구간이 금연구역으로 지정됐습니다. 이면도로까지 들어와 담배를 피우는 사람들이 늘면서 주민들이 고통을 호소하고 나섰기 때문입니다. 약국들이 있는 길을 조금만 들어오면 주택가입니다. 금연거리로 지정됐지만 곳곳에서 흡연의 흔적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보이는 곳마다 금연 표시가 붙어 있지만 흡연 행위는 좀처럼 근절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골목길 밑으로 내려가면 있는데 직원분들이 많아서 아마 그쪽까지는 안 내려가서 뒤에.
더 큰 문제는 금연구역 경계선만 넘으면 단속 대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시도 때도 없이 집안까지 들어오는 담배 연기 때문에 주민들은 고통을 호소합니다.
금연구역 생기고 난 다음에 저희 같은 경우는 사각지대다 보니까 더 많이 힘들어졌어요. 담배 피시는 분들이 금연선을 딱 피해서 담배 피시기 때문에 저희 사는 곳은 흡연 냄새를 너무 곤욕이 많습니다.
해당 지역 구의원과 종로구청, 주민들은 병원 측 관계자를 만나 문제 해결 방안의 하나로 서울대 병원 안에 흡연 부스를 설치하는 방안을 요청해 놓은 상태입니다. 병원 직원이나 환자도 상당수 눈에 띄고 있기 때문입니다.
서울대학교 내에 전 지역이 금연구역으로 묶여있는 관계로 흡연 부스가 없습니다. 서울대학교 내에는. 그래서 이 골목에 나와서 많은 분들이 흡연을 하기 때문에 그 피해 심각성을 인식하고 금연거리로 지정했던 것입니다.
종로구는 단속 사각지대를 없애기 위해 금연구역 확대를 검토할 계획입니다. 좀처럼 사라지지 않는 담배 연기 때문에 주민들의 불편은 쌓여만 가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지역배입니다.
음식점이나 기타 시설을 이용할 때 주차할 곳이 없어서 사람이 다니는 보도 위에 주차한 경험 있으신 분 많으실 겁니다. 엄연히 불법 주차입니다. 광진구가 보도 위 주차로 인한 안전사고와 보도시설물 파손을 예방하기 위해 차량 진입 금지선을 설치했습니다. 조성엽 기자의 보도입니다.
턱을 낮춘 경계석을 지나 보도 위에 진입한 차량들. 상가에 별도의 주차장이 없는 경우 주로 가게 앞 등에 불법 주차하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이로 인해 보도시설물이 파손되기도 하고 지나가는 사람들의 통행을 방해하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안전사고의 위험이 큽니다.
많이는 안 하는데 아우 뭐 어떤 데는 보면요, 큰 차들이 막혀놓으면.
이런 문제점으로 인해 광진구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차량 출입 금지선을 설치했습니다.
차량 진출입로 위 빨간색 블럭, 그 안엔 흰색 글씨로 차량 진입 금지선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차량의 보도 진입을 금지한다는 뜻입니다. 과거엔 차량 진입을 원천적으로 제한하는 볼라드를 설치했지만 상가 민원으로 인해 최근엔 없애는 추세. 대신 차량 진입 금지선을 통해 운전자가 자발적으로 법규를 준수하도록 유도하겠다는 방침입니다.
92%는 추가적으로 설치하는 데 찬성했고요. 그리고 한 76% 정도는 시민들의 어떤 의식 개선에도 상당히 도움될 것이다. 여기에 대해서 긍정적인 답변을 받았습니다.
현재 차량 진입 금지선이 설치된 곳은 보도 위 주차가 많은 자양로와 중곡동, 구의동 등 모두 9곳. 구는 다음 달까지 지역 내 8개를 추가 설치하고 앞으로 구 전역으로 확대할 계획이라 전했습니다. 더불어 보도 위 불법 주정차에 대해서도 꾸준히 계도와 단속을 병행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조성엽입니다.
서울 동북권 교통난을 해소시킬 GTX C노선 사업에 대한 환경 영향평가 주민설명회가 열렸습니다. 착공으로 가는 최종 관문이어서 참석자들의 관심이 높았습니다. 현장에 박선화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GTX C노선 사업 환경영향평가 주민설명회. 코로나19로 모든 행사가 중지됐지만 GTX만큼은 예외였습니다. 사업에 대한 주민들의 관심이 큰 만큼 보고회 자리를 마련한 겁니다. 지난 1월부터 5월까지 진행한 환경영향평가 결과 공사가 시작되면 대기질은 나빠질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살수 작업과 가설 방진망 설치는 꼭 필요합니다. 경기도 군포와 과천, 서울 노원구 등 사업 구간의 소음 진동 피해는 기준치 이하로 나타났지만 차량 기지인 양주의 경우 기준치를 초과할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발파 전 사전 조사와 적합한 공법 적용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용역업체의 설명이 끝난 후 참석자들의 질문이 이어졌습니다.
시민 공급에 의해서 그냥 수리를 하고 와야 정상인 거지 지금처럼 발파해갖고 선을 겠다? 그건 좀 시에 뒤들리지 않아요?
현재 저희가 발파 진동에 대한 영향 검토를 해본 결과는 0.106으로 나오는데 그 철도 설계 기준이나 환경부에서 정하는 기준이 0.2cm 이상.
이에 따라 지자체의 역할이 중요해졌습니다. 노원구는 착공에 들어가면 시공사와 공사장 주변 주민 사이에 분쟁이 예상됨에 따라 갈등이 생길 경우 구청이 중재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사업 시행 부서에 그 소음 진동을 최소화할 수 있는 공법을 채택하기를 저희가 요청을 드릴 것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음 진동이 발생해서 주민들의 피해가 있다면 저희 구청이 적극적으로 중재를 해서 보상을 할 수 있는 그런 법안.
GTX-C 노선은 경기도 수원과 서울, 경기도 양주 등 74.8km를 연결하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입니다. 평균 100km대로 운행해 노원구 광운대역에서 강남까지 8분, 수도권을 30분 내외로 오갈 수 있을 것이란 전망입니다. 착공은 내년 말이며 2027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선아입니다.
21대 국회의 막이 올랐습니다. 저희 딜라이브에서는 국회의원 대담을 마련했는데요. 이번 총선에서 3선을 달성한 중랑갑 서영교 국회의원이 출연해 지역사업과 입법 활동 등과 관련한 앞으로의 계획을 밝혔습니다. 보도에 김동훈 기자입니다.
삼선을 달성한 중랑갑 서영교 국회의원, 중진의 무게와 동시에 구민들의 성원을 실감한다며 감사 인사부터 전했습니다.
국회에서 법도 잘 만들고 예산도 잘 따온다. 정책도 서영교가 하면 통과된다. 지역에서는 서영교는 우리랑 똑같아. 옆집 아줌마 같아. 그리고 우리 선배님이야. 이러면서 함께 웃고 뛰고 생활한 것이 삼선을 만드는 큰 장점이 아니었나.
이번 총선에서 지역 교육 문제 해결을 대표 공약으로 내세운 서 의원, 교육 예산을 대폭 확보해 환경 개선과 스마트 학교 추진 등을 이뤄내겠다고 밝혔습니다.
모든 교실을 스마트 교실로 만들려고 학생들 1인당 태블릿 PC 하나씩 주는 작업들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또 학교에 스마트 체육 교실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에 가면 모든 걸 해결하면서 학교에서 나오고 싶지 않은 곳을 만들고자 합니다.
지역의 대표 숙원 사업인 면목복합 행정타운과 관련한 계획도 내비쳤습니다. 서울시와 LH 등 관련 기관과 순조롭게 협의가 진행되고 있다며 이르면 올 연말 국제설계 공모가 이루어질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요번에 서울시가 그럼 그 땅 다 드릴게요. 현물 투자할게요.
네.
약 기본적으로 있는 것들이 한 600억 정도 되는데요. 그걸 투자하기로 마지막 결정을 했고요. 지역 구민이 거는 기대가 크고요. 그리고 거기가 또 하나의 큰 메카가 지역의 발전에 상징적인 메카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밖에도 코로나19 사태 해결을 위해 국회에서 각종 제도 마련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서영교 의원의 대담은 오는 15일 오후 1시 30분에 딜라이브 지역 채널 1번을 통해 만나볼 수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김동훈입니다.
침체된 서대문구 아현동 웨딩거리를 되살리기 위한 활성화 대책이 수립됐습니다.
아현동 웨딩거리는 지하철 2호선 이대역과 아현역 사이에 있는 신촌로 231번지 일대입니다. 서울시에 따르면 최근 북아현 재정비 촉진지구 내 북아현 지구단위 계획이 변경됐고 이에 따라 과도한 획지 계획이 폐지되고 자율적으로 공동개발을 유도할 수 있게 됐습니다. 또한 그동안 급경사가 있어서 개설할 수 없었던 너비 8m짜리 도로 건설은 백지화됐고 대신 해당 부지에 경로당 등 사회복지시설이 건설될 예정입니다. 한편 신촌로변과 이면부도 웨딩과 뷰티 관련 용도로 지정해 웨딩거리를 확대할 방침입니다. 코로나19로 경영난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을 위해 노원구가 자영업자 생존자금을 지원합니다. 대상은 연매출 2억 원 미만의 노원구 소재 업체입니다. 구는 해당 점포에 대해 2개월 동안 월 70만 원씩 총 140만 원을 현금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신청 기간은 이달 30일까지며 자영업자 생존자금 지원 사이트 또는 노원구청 일자리 경제과로 문의하면 됩니다. 마스크 쓴 채 일주일에 단 3시간 수업하는데 그나마 선생님 말씀은 마스크 때문에 잘 들리지 않습니다. 친구들과 대화하지 말고 하고 싶은 말은 스케치북에 써서 보여주기. 이 등교를 시작한 일선 초등학교의 모습입니다. 이렇게까지 하면서 꼭 개학을 해야 하나 하는 학부모들의 불만이 안 나올 수가 없겠죠. 교육과 방역을 다 잡기 위한 고육지책이었겠지만 둘 다 놓칠까 우려도 됩니다. 뉴스라이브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